어, 이제 삼재가 나가고 마흔셋이 됐잖아요.
네.
아주 괜찮아.
어.
고생 끝! 낙이 오는 거요, 이제.
네.
근데 이 상반기에 이게 낙이 한 방에 오겠나? 그건 아니요.
그쵸. 선생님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이번에는 닭띠분들의 운세예요. 삼재가 이제 끝난 분들인데, 어, 서른 살 계유생, 구십삼 년생 이분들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진짜 닭띠분들이 이번 삼재에 너무너무 힘드셨거든요.
네.
시상에 그냥. 야, 근데 이거 어떡하나. 그러니까 삼재는 끝났는데 이 토끼랑 부딪히는 해운년이야.
네. 어.
서른하나 되시는 계유생 닭띠분들은 다른 건 다 괜찮아요.
네.
음, 뭐 예를 들면 결혼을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어, 결혼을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, 어, 약간 결혼이 없다면 인연자가 들어오거나 귀인이 들어오고, 음, 내 식구나 내 가정에 뭐 사람이 늘어야 되는 운기이기 때문에 임신 운기도 상당히 괜찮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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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
음, 하지만 뭔가 집안에 좋지 않은 일을 겪어야 되거나, 어, 예를 들면 뭐 상문이거나 뭐 이런 거, 어, 인연자가 들어오시는 분이 있는가 하는 반면 이별수가 들기도 해요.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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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그래가지고 좀 사람으로 고생을 해야 될 거다 이 말이요.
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마흔두 살 신유생 팔십일 년생입니다.
신유생 닭띠분들, 그냥 주부이신 어머님들도 정말 정말 고생이 많으셨거든요.
네. 네.
막 이 막 판란이 막 끝이 없으니까 막, <gasps> 막 근데 어, 이제 삼재가 나가고 마흔셋이 됐잖아요.
네.
아주 괜찮아.
어.
고생 끝! 낙이 오는 거요, 이제.
네.
근데 이 상반기에 이게 낙이 한 방에 오겠나? 그건 아니요.
그쵸.
일단은 십이월 달 지나서 음력으로.
네. 네.
음, 그리고 나서는 하나하나 풀릴 걸로 보여요.
네.
음.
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쉰네 살 기유생 분들의 육십구 년생이죠.
음, 기유생 닭띠분들도 마찬가지. 아유, 닭띠는 다 힘들었어, 이씨. 음, 어, 우리 기유생분들은 진짜 좋아져야 돼요. <laughs>
음.
기유생 닭띠 어머님들, 아버님들, 자식으로 고생하는 일이 있었다면 그게 좋아지는 걸로 보이고요.
네. 네. 네.
어, 자식 걱정이 일단 좀 덜어지는 걸로 보이고, 그리고 금전적인 거나 직장에서 약간 힘드셨던 분들, 어, 그런 부분들이 상반기에는 좀 괜찮아지는 걸로 보여요.
네. 네.
음, 그리고 몸에 수술수가 있거나 약간의 시술수가 있었던 건 약간 잔재돼 있기 때문에 뭐 너무 좋아요는 아니지만, 음, 차츰차츰 봄바람이 불면서부터는 괜찮아지실 거예요.
네. 네. 어,
건예, 근데 옆한 애들은 팔, 어, 정형외과 팔, 이런 거여다가 돈 들어가거나 시술이 여전히 남다, 어, 남아있고, 아빠 아들은 술 먹어 그러면 가정이 파탄나거나 아니면은 관재수 들거나, 어, 조심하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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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